안녕하세요. VVIP 타로입니다. 원하시는 카드 한 장을 골라주세요. 첫 번째 카드, 동전 8번. 이 관계는 정말 정성을 들여왔어요. 서로에게 진심이 있었고 함께 잘해보려는 마음이 분명 있었어요. 아직도 그 마음은 남아있어요. 2번, 막대 5번. 하지만 요즘은 자꾸 부딪히고 있어요. 말이 안 통하는 순간이 많고 같은 마음인데도 서로를 오해하게 돼요. 마지막 검 5번. 서로가 조금씩 지쳐 있어요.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내가 이기려고 했던 순간들이 자꾸 떠올라요. 그래서 더 조용해졌을지도 몰라요. 세 장의 카드를 조합하자면 이 연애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서로가 노력한 만큼 지금 이 시기를 잘 넘긴다면 조금씩 풀리고 다시 웃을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카드, 컵 4번. 요즘 마음이 자꾸 무거워요. 감정이 식은 건 아닌데 기분이 멍하고 서로에게 소홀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동전 10번. 그래도 함께한 시간은 쉽게 잊히지 않았어요. 우리 사이엔 쌓은 믿음과 추억이 있어요. 그건 지금도 소중해요. 마지막, 매달린 사람. 지금 잠시 멈춰있는 시간이에요. 하지만 멈췄다고 끝난 건 아니에요. 서로를 다시 바라보게 될 기회가 다가오고 있어요. 세 장의 카드를 조합하자면 생각이 많아진 이 연애, 지금의 잠깐의 쉼표예요. 하지만 우리 사이에 아직 놓지 못한 마음이 있어요. 곧 변화의 마음이 조용히 다가올 거예요. 세 번째 카드, 첫 번째 컵의 여왕. 당신의 마음엔 아직도 깊은 사랑이 있어요. 조용하지만 진심으로 그 사람을 걱정하고 마음을 건네고 싶어해요. 두 번째, 막대기 4번. 이 관계에 분명 따뜻했던 순간들이 있었어요. 함께 웃고 기댈 수 있었던 기본이 잘 쌓여 있었기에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여지도 보여요. 마지막 연인 카드. 그리고 결국 두 사람의 마음은 이어져 있어요. 많은 생각 끝에 서로가 서로를 다시 택하게 될 그런 가능성이 지금도 남아있어요. 세 장의 카드를 조합하자면 이 연애는 단순한 흐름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진심과 믿음, 그리고 따뜻한 연결이 남아있어요. 앞으로 천천히 더 나아갈 수 있는 변화가 찾아올 거예요.